근데 이제 만약에 한두 번 자랑하는 거 괜찮은데 뭐 만날 때마다 우리 집이 있잖아 이런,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면은 자랑을. 학두 친구 중에 허세 쩌는데 매번 차 바꾼 거랑 집 자랑하는 친구 어떻게 다구리 치나요? 말빨 쩌는 친구. 근데 매번 차 바꾸고 집 바꾸면은 자랑하는 거 들어주자. 솔직히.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하자. 내가 강남 아파트를 샀어. 주변한테 과연 아무한테도 자랑을 안 할 자신이 있는 사람만 디스를 해야지. 안 그래? 반대로 생각해서 내가 만약에 집을 바꾸고 차를 바꿨어. 근데 과연 내가 자랑을 안 할까? 안 할 자신 있으면 까도 되지만 그래도 친구들끼리 그 <clears throat> 좋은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우쭈쭈 해주는 것도 없잖아. 있어야지. 내 생각에는 그 정도는 좀 이렇게 그래 네 자랑할 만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? 근데 이제 만약에 한두 번 자랑하는 거 괜찮은데 뭐 만날 때마다 우리 집이 있잖아 이런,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면은 돌려서 얘기하면 되지. 어, 너 집 좋은 거 다 아는데 매번 이렇게 얘기하면 얘 집 안 좋은 나는 너 만나겠니 자주? 응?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너 만나기나 하겠니? 못 만나지 안 그래? 뭐 친구들끼리 이러면 되지. 응? 자랑을 더 띄워줘. 의외로 깔아내리지 말고 더 띄워주면 돼요. 뭔 말인지 알았죠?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학두야. 내가 강남 아파트를 샀어. 얘 내가 강남 아파트 살아봐서 알잖니. 강남 아파트 사람들끼리 싸움도 안 나고 의외로 다른 지역이랑 다르게 이렇게 사람들 민심이 좋다라니까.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해. 그러면은 이래. 어, 얘들아 여기서 학두집 강남 안 사는 거 아시는 분? 아우 그래요 없잖아요 아가씨. 아니 근데 매번 이렇게 얘기하면 아유 우리 집 우리 우리 같은 서민들은 너무 부담스러워서 만나겠니 창피해서. 아유 집 얘기만 나오면 얘기 나오니까 아우 나 같은 천민은 뭐 씨발 너랑 놀 자격도 없겠다 야. 아유 뭐 이, 얘 이런 식으로 얘기해. 나 같으면 이런 더 띄워줘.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띄워주면 안 해요. 민망해서. 음. 비아냥거리지 말고 진짜 띄워줘. 비아냥거리지 마. 비아냥거리면 싸움 나. 그러니까 아유 야 무슨 얘 홍대 사는 나는 무슨 너랑 뭐 아유 얘 홍대 사는 나는 너랑 뭐 얘기도 못하겠다. 집 얘기. 아유 얘 학두 강남 사는 거 모르는 사람. 아유 야 애들 다 안다 다 알아. 아유 부럽다 야. 아유 그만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지. 음? 그냥 진짜 띄워줘야 돼. 띄워주고 나를 낮춰요. 음. 그러면 안 하죠. 이게 상식적으로 안 하죠. 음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음에 만났을 때 또 해. 예를 들어서 뭐 다음에 만났는데 어 내가 강남을 살아보니까 막 이러면은 시작됐다 막 이러면서 더 오버를 어머 얘들아 시작됐다 강남 정보를 또 들을 수 있겠어요? 뭐 이런, 이러면 되지. 응? 또 강남 집 자랑하면 어머 얘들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이러면 뭐 이러면 강남 집 얘기 돈 주고도 못 사는 거니까 경청하세요 이런 식으로. 얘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니 상식적으로? 응? 이걸 어떻게 태클 걸 거야? 응? 시작됐어요 이지라. 우리 같은 천민들은 절대로 경험해볼 수 없는 강남 하우스 얘기가 시작됐어요 이러면서. 그래 이렇게 얘기하지. 근데 너무 이렇게 친구의 자랑을 너무 짓밟으려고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다 알려줘 놓고 그럼 좋지 않아요. 웬만해서 그냥 들어줘. 좋은 일이잖아. 남의 이렇게 자랑을 바-, 받아줄수록 나도 그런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. 알았죠? 학두 인형으로 만들어서 바늘로 찌를 때 아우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음, 옳지 않아요 이쓰라.
저 대학생이고 학원에서 만난 다섯 살 연상 선생님하고 집 근처에서 만나 벤치에서 얘기하고 번호 따이고 나중에 개 산책도 같이 하면서 계속 톡하고 지냈어요. 자취방에서 영화도 보고 스킨십도 꽤 했어요. 두 달 뒤에 제가 유학을 가게 됐는데 자기는 못 기다린다고 그래서 그러냐고 나도 그렇다고 넘겼어요.
돈이 러버비님 슈퍼채팅 이천이백 원 감사합니다.
그냥 연락만 하고 지내다가 헤어가면서 끊겼어요.
오빠 나 한유야 뒤집어지게 부르는 걸.
아니 고구마님 근데요? 아우 나 낚였어 고구마님한테. 나 고민 상담인 줄 알고 열심히 이랬는데 자기의 연애 그냥 스토리였어. 그냥 일기였어. 어머 나 강제로 읽힘 당했어. 어머 불쾌해. 나 읽힘 읽힘 당했어. 어머 나 무슨 고민인 줄 알고 후원 날라오든지 말든 간에 열심히 읽었는데 어 그냥 자기 연애 스토리였어. 어머 기분 나빠. <laughs> 읽힘 당하라. 얘 고구마도 읽혀주길 원하지 않았다고 했잖아. 고구마도 내가 읽어주길 원하지 않았다잖아. 얘도 읽힘 당했다잖아. <laughs> 나로 인하여 강제로 읽힘 당했대. 응? 얘도 읽혀주길 원하지 않았는데 내가 강제로 읽었다잖아. 그러니까 서로 피해자인 거야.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기분 나빠할 거 없어요. 아 뭐야 씨. 읽힘 당함 이지랄. 아 진짜 너무 웃겨. 아 밑에 고구마가 더 있다고? 아 밑에 사연이 더 있대. 해외로 가서 연락이 끊겼어요. 나중에 친구가 말하길 저 만나기 며칠 전에 학원에 다른 학생이랑 잤다네요. 여자 밝힌다는데 마음이 좀 나름 진지하게 생각했었는데 뭔가 호구된 느낌. 아니 그래서 이게 끝이야? 뭔데? 근데 이씨라 다들 반응이 으- 나랑 똑같아. 근데? <laughs> 그래서 아, 또 읽힘 당했어 씨발. 나 또 당한 거야 지금? 나 두 번 당했니? 나 지금 두 번 당한 거야? 아 개빡쳐 진짜. 안타깝다 얘. 아 나 또 당했어. 아 개빡쳐 진짜. 학두님, 제가 인스타그램 하다가 어떤 남자랑 맞팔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신인 여기, 연기자더라고요. 그래서 호기심이 생겨서 그분과 서로 호감 갖고 연락하는데 상대방이 자기 할 말만 하고 제가 무슨 말 하면은 공감대 없이 대꾸도 없이 자기 할 말을 해요. 원래 잘생긴 사람들은 자기 얘기만 하나요? 제가 참고 견뎌야 하나요?
저는 근데 시청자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주는 것 같은데요. 잘생긴 사람들은 본인 말만 한다 그러는데 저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많이 들어주는 것 같은데 잘생긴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추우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어머, 어머, 이천오백 원 선물 감사합니다, 추우님. 음. 그냥 모든 잘생긴 사람이 그런 것 같진 않아요. 음. <laughs> 아, 재밌어. 그냥 관심 별로 없는 거. 그래, 관심 별로 없는 거래. 응? 그래. 응? 조용히 해요, 오빠! 어머, 씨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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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머, 어머, 나 리하야, 미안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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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도도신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머.
내 왕자마마 잘생김.
어머, 대단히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어머, 얘 이 정도로 얘기할 거였니? 어머, 기분 나빠, 씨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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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나빠, 씨발. 어머, 조용히 해, 오빠! <laughs> 지랄하고 있어. 어머, 어머, 침 나와. 어머, 나 침 나왔어. 어머, 기분 나빠, 씨발. 어머, 뭐야? 응? 어머, 사또 마냥 호통치네, 이지랄. 아, 계열받아. 응? 미안해요. 왜 언급하고 그래요? 어, 응? 아니, 무슨 채팅이 저렇게 빨리 올라오니? 조용해, 오빠! 이지랄. 아.